성공적인 사업가인 은서는 이미 승인된 자금 조달 거래를 마무리하기 위해 도시에서 가장 유명한 은행 중 한 곳에 갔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그녀는 무시당하고 몇 시간 동안 기다리게 되었고 다른 고객들은 즉시 접수되었습니다. 이사인 민주는 상황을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지만 자신의 오만함이 큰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이사회 임원들이 방에 들어오자 모든 것이 바뀌었고 그들의 반응은 민준이 자신의 행동을 깊이 후회하게 만들었습니다. 신한은행은 우아하게 차려입은 남녀가 끊임없이 드나드는 위엄있고 현대적인 은행이었습니다. 은서는 검은색 가죽 서류 가방을 든 채 자신감 넘치는 걸음걸이로 들어왔습니다. 그녀의 네이비 블루 정장은 흠잡을 데 없었고 그녀의 힐이 내는 부드러운 소리가 반짝이는 바닥에 울려 퍼졌습니다. 그녀는 곧장 접수 데스크로 향했고 호스티스에게 정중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민준 씨와 약속이 있습니다. 저는 은서입니다. 머리를 깔끔하게 묶은 금발 여성인 호스티스는 은서를 잠깐 쳐다보고 대답했다. 키보드 위에 손가락을 멈춘 그녀는 동료와 재빨리 미묘한 눈빛을 교환한 후 말을 시작했다. 아, 다현 씨. 잠깐만요. 그녀는 키보드를 두드리기 시작했다. 회색 정장을 입은 다른 리셉셔니스트는 화면을 살짝 쳐다본 후 재빨리 시선을 돌려 다른 것에 집중하는 척했다. 은서에게 약간의 불안이 감돌았지만 그녀는 표정을 중립으로 유지했다. 민준 씨에게 내 도착을 알렸나요? 그녀는 정중하게 물었다. 호스티스는 대답하기 전에 목을 가다듬었다. 네, 알고 계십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은서는 고개를 끄덕여 인사하고 대기실로 걸어갔다. 그녀는 베이지색 가죽 소파 중 하나에 앉아 휴대전화를 꺼내 시간을 확인했다. 정확히 오전 열 시였다. 그때 그녀의 약속이 예약되었다. 시간이 흘렀다. 십오 분, 삼십 분, 사십오 분. 그녀는 평정심을 유지하기 위해 심호흡을 했다. 이건 간단한 문제였다. 이미 승인된 자금 조달 거래를 마무리하기 위한 서류에 서명하는 것뿐이었다. 하지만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다. 그녀는 기다리는 동안 여러 고객이 도착하여 거의 즉시 처리되는 것을 지켜보았다.
정장을 입은 남자들과 우아한 차림의 여자들이 개인 사무실에 드나들었다. 어떤 사람들은 키가 크고 관자놀이가 휘어진 민준이 직접 맞이했다. 그는 미소를 지으며 악수를 하고 고객을 안으로 안내했지만 은서와 눈을 마주치지 않도록 조심했다. 잘 차려입은 여자가 달려와서 즉시 환영했다. 민준은 그녀를 따뜻한 미소로 맞이하고 직접 안으로 안내했다. 은서는 살짝 눈살을 찌푸렸다. 그녀는 자리에서 몸을 바로 세우고 심장이 조금 더 빨리 뛰었다. 마침내 그녀는 일어나서 접수 데스크로 돌아갔다. 실례합니다. 거의 한 시간이나 기다렸습니다. 민준 씨가 저희 약속을 알고 계신지요? 여주인은 잠시 그녀의 끈기에 당황해 눈을 깜빡였다. 네. 다현 씨. 그, 그분은 약간 늦었지만 곧 만나 뵐 겁니다. 약간 늦었나요? 은서는 팔짱을 끼었다. 제가 훨씬 늦게 온 손님을 직접 맞이하는 걸 방금 봤거든요. 여주인은 입술을 벌리고 망설이다가 시선을 돌렸다. 다시 확인해 볼게요. 부인 은서는 심호흡을 하고 자리로 돌아갔다. 하지만 이번에는 인내심이 바닥났다. 시간은 끝없이 늘어졌다. 그녀의 발은 참을성 없이 두드렸다. 억누르려고 애쓰는 짜증의 표시였다. 그녀는 수십 번이나 휴대전화를 확인하고 메시지에 답장하고 이메일을 훑어보았다. 민주는 그녀를 보지 못한 척하며 방 안을 계속 돌아다녔다. 그녀는 이런 상황을 전에도 겪었다. 그녀는 그 회피적인 시선, 차가운 반응, 억지로 지은 미소를 알아봤다. 은서는 일어나서 설명을 요구하려던 참에 그녀의 이름을 들었다. 다현 씨, 민준 씨가 지금 만나러 오실 거예요. 접수원은 마치 이 끝없는 기다림이 정당화될 수 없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듯 그녀의 시선을 피하며 말했다. 은서는 어깨에 걸친 가방을 정리하고 심호흡을 한 뒤 자신있게 사무실 문으로 걸어갔다. 그녀가 들어서자마자 민주는 위압적인 어두운 나무 책상 뒤에 앉아 있었다. 그는 몇 장의 서류를 살펴보는 척하며 눈을 떼지도 않았다. 아, 드디어. 그는 안경을 고쳤으며 중얼거렸다. 기다려주셔서 죄송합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몇 가지 있어서요. 은서는 바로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는 그저 그를 바라보았다. 민준은 키가 크고 관자놀이가 희끗희끗한 남자로 비싼 정장을 입고 있었다. 그의 어조는 절제되어 있었지만 거짓된 예의가 담겨 있었다. 그녀는 이런 태도에 너무나 익숙했다. 그는 몇 개의 폴더를 앞에 쌓고 책상 반대편 의자를 가리켰다. 앉으세요. 은서는 등을 똑바로 하고 앉았다. 민준은 마침내 그녀에게 시선을 들어 그녀가 정말 그곳에 있을 자격이 있는지 평가하듯 그녀를 면밀히 살폈다. 그럼. 그는 손가락을 얽어쥐며 말했다. 서명을 진행하기 전에 자금 조달의 몇 가지 측면을 검토해야 합니다. 은서는 여전히 무표정했지만 안에서 피가 끓는 것을 느꼈다. 문서는 이미 검토하고 승인을 받았어요. 그녀가 단호하면서도 정중한 어조로 대답했다. 민준은 살짝 빙긋 웃으며 종이 한 장을 집어서 마치 세상에 시간이 얼마든지 있는 것처럼 의도적으로 천천히 넘겼다. 그래, 그래. 하지만 이 정도 규모의 프로젝트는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하지 않아. 부동산 투자는 하찮은 일이 아니잖아. 이 분야에 대한 경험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 은서는 그의 시선을 마주쳤다. 이 단계가 이미 완료되었다는 걸 아는 것만으로도 충분해. 모든 게 제대로 되어 있지 않았다면 여기 있지도 않았을 거야. 민준은 의자에 기대앉아 시계를 만지작거리며 마치 인내심을 시험하는 듯했다. 물론이지. 하지만 나는 항상 특정 세부 사항을 직접 검토하는 걸 좋아해. 특히 이렇게 많은 양을 다룰 때는 조심하는 게 지나치지 않아. 암시는 분명했다. 은서는 그의 게임을 완벽하게 이해했다. 그는 그녀를 위협하고 과정을 지연시키고 그녀를 불편하게 만들려고 했다. 어쩌면 그녀가 포기하거나 불리한 조건에 동의하기를 바랐을지도 모른다. 그녀는 테이블 위에서 두 손을 꽉 잡았다. 저는 주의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민준 씨, 하지만 저는 신한은행의 규모를 가진 은행이 모든 세부 사항을 사전에 철저히 검토하지 않고는 자금을 승인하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문제가 있다면 무엇인지 말씀해 주세요. 민준은 다시 미소를 지었다. 이번에는 그의 거만함을 가리려고 하지도 않았다. 문제는 없습니다. 다현 씨, 하지만 이건 야심찬 프로젝트이고 저는 그저 모든 것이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결국 우리는 당신이 압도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을 테니까요. 그렇죠. 은서는 고개를 살짝 기울이며 호기심을 보였다. 제가 전에 받았던 다른 고객들에 대한 똑같은 걱정을 눈치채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고객들은 제가 온 지 오래 후에 온 고객들이었습니다. 민준은 잠시 표정이 굳어졌다가 작게 웃음을 터뜨렸다. 당신이 관찰력이 뛰어나다는 걸 알겠어요. 그럴 수밖에 없죠. 긴장된 침묵이 방을 채웠다. 민준은 펜을 집어 손가락 사이로 굴리며 조용히 한숨을 쉬었다. 마치 선택사항을 따져보는 듯했다. 비서가 서둘러 안으로 들어갔다. 민준 씨, 임원들이 도착했습니다. 지훈 씨가 당신을 바로 만나고 싶어 합니다. 은서는 민준의 태도 변화를 금세 알아챘다. 방금 전까지 그의 얼굴을 특징지었던 오만함과 통제력이 약간 흔들렸다. 그는 넥타이를 고쳤고 눈에 띄게 불안했다. 그래, 그를 들여보내. 그는 덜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했다. 문이 완전히 열리고 지훈이 나타났다. 그는 회색 관자놀이와 날카로운 시선을 가진 우아한 남자였다. 은서를 본 순간 그의 얼굴에 진심 어린 미소가 번졌다. 은서 다현. 참 기쁜 놀라움이네. 민준이 얼어붙었다. 방 안에 무거운 침묵이 흘렀다. 몇 분 전만 해도 그는 상황을 완벽하게 통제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마비된 듯 보였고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파악하려고 애썼다. 은서는 침착함을 유지하며 의자에 똑바로 앉아 완벽한 침착함으로 감독을 관찰했다. 지훈이 한 발짝 앞으로 나서서 손을 내밀었고 그의 미소는 익숙하고 따뜻했다. 은서, 문제가 생겼다고 말하지 마. 방 전체가 숨을 참은 듯했다. 민주는 다시 넥타이를 고쳤고 눈에 띄게 불편했다. 비서가 문 옆에 서서 마치 머물러서 결과를 지켜보고 싶은 듯 조용히 빠져나가기 전에 주저했다. 은서는 지훈의 손을 흔들고 신중하게 미소를 지었다.
회의가 예상보다 조금 더 걸렸어요. 그녀는 민준을 계속 바라보며 대답했다. 지훈이 눈살을 찌푸렸다. 더 걸렸어요. 그는 감독에게 주의를 돌렸다. 정확히 무슨 이유로 지연이 생겼어요? 민준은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분명히 통제력을 되찾으려고 했다. 아, 그냥 사소한 지연이었어요. 검토할 사항이 몇 가지 더 있었어요. 특별한 일은 없었어요. 은서는 침묵을 지키지 않기로 결심했다. 회의는 오전 열 시에 예정되어 있었어요. 그녀는 지훈을 바라보며 말했다. 세 시간 이상 기다렸어요. 그동안 고객들이 제 뒤를 따라와서 바로 진료를 받는 걸 보았어요. 분위기가 무거워졌다. 한 임원, 머리가 얇아진 키 큰 남자가 팔짱을 끼고 민준을 엄하게 바라보았다. 세 시간. 그건 용납할 수 없어. 지훈이 말했다. 이번에는 짜증을 감추지 않았다. 사실, 조금 더 은서가 덧붙였다. 그리고 마침내 내가 받아들여졌을 때 민준 씨는 은행에서 이미 승인한 서류를 검토하겠다고 고집했다. 마치 그가 의도적으로 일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 것 같았다. 민준은 억지로 웃음을 터뜨렸다. 지훈 씨, 이건 오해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모든 게 제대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고 싶었을 뿐이에요. 이 정도 규모의 프로젝트에는 체계적으로 적용하는 절차예요. 지훈은 잠시 그를 쳐다보았고 그의 목소리는 이제 차가워졌다. 모든 고객에게 이 절차를 적용하는 거예요. 물론이죠. 민준이 조금 너무 빨리 대답했다. 정말이에요. 지훈이 팔짱을 끼었다. 그럼 같은 규모의 다른 자금 조달 거래 내역을 확인하면 같은 수준의 감시가 있다는 건가요? 민준은 입을 열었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은서는 임원들이 서로 눈빛을 교환하는 것을 알아챘다. 아무도 이사의 설명에 설득당한 것 같지 않았다. 지훈은 심호흡을 하고 입술을 다물었다가 은서를 돌아보았다. 다현 씨, 잠깐 나가주시겠어요? 민준 씨와 비밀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 은서는 고개를 끄덕이고 일어나서 어깨에 걸친 가방을 고쳤다. 하지만 민준은 굳은 채로 있었고 그의 표정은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되어 있었다. 은서는 방을 나가기 전에 문을 닫았다. 지훈의 단호한 목소리가 들리기 직전이었다.
자, 여기서 정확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설명해줘. 민준, 밖에서 리셉셔니스트는 그녀의 시선을 피했다. 은서는 복도의 의자 중 하나에 앉아 다리를 꼬고 차분히 기다렸다. 몇 분이 지났다. 사무실에서 흐릿한 목소리가 들려왔지만 그녀는 무슨 말인지 알아들을 수 없었다. 하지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지훈의 어조가 날카롭고 직접적이며 요구하는 대답이었다는 것이다. 마침내 문이 열렸다. 민준이 먼저 나왔다. 그의 태도가 완전히 바뀌었다. 한때 그렇게 권위 있게 행동하던 남자가 이제는 대화에 짓눌린 듯 보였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고 이마에는 옅은 땀이 번쩍였다. 다연 씨. 지훈이 사무실 안에서 불렀다. 은서가 일어나 뒤로 물러섰다. 이번에는 민준이 자리에 앉지 않았다. 그는 테이블 근처에 서서 그녀의 시선을 조심스럽게 피했다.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해 진심으로 사과드리고 싶습니다. 그는 자신의 진지함을 의심할 여지가 없는 어조로 선언했다. 이것은 결코 에베레스트 파이낸셜의 가치를 반영하지 않습니다. 저는 귀하의 파일을 검토할 시간을 가졌고 귀하의 자금 조달이 더 이상 지체 없이 승인될 것이라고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은서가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다. 감사합니다. 그녀는 침착하게 대답했다. 지훈은 계속하기 전에 민준을 잠깐 쳐다보았다. 오늘 당신이 허비한 시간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그런 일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은서는 처음으로 민준의 가벼운 움직임을 알아챘다. 그는 조용히 침을 삼켰지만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임원은 책상에서 몇 장의 서류를 집어 그녀에게 밀어주었다. 여기 있습니다. 서명만 하면 됩니다. 모든 것이 해결됩니다. 은서는 펜을 종이 위로 미끄러지게 하며 자신있게 자신의 이름을 서명했다. 서명이 끝나자 그녀는 서류를 임원에게 다시 밀어주었고 임원은 재빨리 서류를 살펴본 후 만족스러워하며 고개를 끄덕였다. 끝났습니다. 그는 파일을 쌓으며 말했다.
귀하의 자금 조달이 공식적으로 승인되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현 씨, 오늘 일어난 일이 에베레스트 파이낸셜의 가치를 반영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습니다. 여전히 책상 옆에 선 민주는 완강하게 바닥을 응시했다. 조금 전 그의 이마에 맺혔던 땀이 이제 천천히 그의 관자놀이로 흘러내렸다. 그의 존재는 점점 더 사소해 보였다. 은서는 승리의 기색을 보이지 않았다. 그녀는 자신의 파일이 승인된 것에 놀라지 않았다. 그녀는 그것이 그녀의 권리라는 것을 항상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나 불안한 감정이 남아 있었다. 그 소식을 듣고 기쁩니다. 지훈 씨. 하지만 오늘 일어난 일은 고립된 사례가 아닙니다. 제가 고집했고 우연히 기관 내에서 영향력 있는 사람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답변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그 특권 없이 같은 대우를 받는 다른 고객은 어떻게 합니까? 그 뒤에 이어진 침묵은 그녀의 말이 누군가의 신경을 건드렸다는 것을 증명했다. 임원은 의자에 기대어 생각에 잠겼다. 아직 자리에 있던 몇몇 이사회 구성원들은 은밀하게 서로를 쳐다보았다. 반면 민주는 사라지기를 바라는 듯 움직이지 않았다. 당신의 의견을 알겠습니다. 임원이 인정하며 손가락 사이에 반지를 끼웠다. 그리고 저도 동의합니다. 그런 행동은 지속될 수 없습니다. 에베레스트 파이낸셜은 모든 고객을 존중하고 전문적으로 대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 사명을 달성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말을 이어가기 전에 잠시 멈췄고 표정은 더욱 진지해졌다. 사과에 그치고 싶지 않습니다. 접수 및 서비스 정책을 검토하기 위해 설립한 태스크포스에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은행이 진정으로 공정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여러분과 같은 목소리가 필요합니다. 은서는 살짝 눈썹을 치켜 올렸다. 태스크포스. 그렇습니다. 임원이 확인했다. 우리는 이 논의가 여기서 끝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우리는 진정한 변화를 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과 같은 경험, 통찰력, 그리고 목소리를 낼 용기가 있는 사람이 우리가 무엇을 고쳐야 할지 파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은서는 심호흡을 했다. 그녀가 기대했던 것은 아니었지만 말이 되는 제안이었다. 이것이 진정한 이니셔티브이고 이미지를 다듬기 위한 시도가 아니라면 저는 수락하겠습니다. 그녀는 임원과 눈을 마주치며 대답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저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면 주저하지 않고 공개적으로 말할 것입니다. 임원의 얼굴에 미소가 번졌다. 바로 그게 우리에게 필요한 거야. 대화가 계속되자 민주는 마치 눈에 띄지 않게 빠져나갈 적절한 순간을 찾는 듯 조용히 한 걸음 물러섰다. 하지만 지훈은 그를 잊지 않았다. 민준 씨, 저는 이미 이사회와 이 문제를 논의했고 당신이 이 은행에서 계속 일하는 것은 더 이상 가능하지 않다고 결정했습니다. 이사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지훈 씨, 전 오늘 일어난 일에 대한 변명의 여지는 없다. 지훈이 그의 말을 가로채었다. 이 은행이 고객을 업신여기는 곳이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잘못된 기관에 있는 거야. 지금부터 당신은 당신의 직무에서 해임된다. 민주는 입을 열었지만 아무 소리도 나오지 않았다. 그는 눈을 돌렸다. 할 말이 더 없었다. 그는 조용히 테이블에서 자신의 소지품을 모아 방을 나갔고 은서를 감히 쳐다보지도 않고 지나쳤다. 문이 닫히자 은서는 방 안의 긴장감이 풀리는 것을 느꼈다. 잠시 후 그녀는 사무실을 나서면서 은행 내부의 분위기가 바뀌는 것을 알아챘다. 일부 직원들은 그녀를 존경하는 눈으로 바라보았고 다른 직원들은 그녀의 시선을 피했다. 로비 한가운데에서 조금 전에 젊은 리셉셔니스트가 주저하며 그녀에게 다가왔다. 다연 씨, 저는 일어난 일에 대해 사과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저는 별로 할 수 없었지만 불공평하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은서는 그 젊은 여성의 진지한 표정을 보고 살짝 미소를 지었다. 당신이 상황을 바꾸는 건 아니었어요. 그녀가 대답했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변화를 시작할 거예요. 접수원은 고개를 끄덕이며 눈에 띄게 안도했다. 은서는 가방을 집어들고 출구로 향했다. 그녀는 자신이 찾던 것을 얻었지만 이것이 단순히 자금 조달 이상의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
그 은행에서 일어난 일은 그녀의 사건에 대한 것이 아니었다. 다른 누구도 그런 대우를 견뎌내지 않도록 길을 닦는 일이었다. 그리고 이것은 단지 첫 번째 승리에 불과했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존중과 존엄성이 특권이 아니라 근본적인 권리라는 것을 일깨워준다. 은서는 자신이 덜 가치 있는 사람으로 대우받는 것을 거부했고, 결의와 지성으로 불의가 진정한 변화로 바뀔 수 있음을 증명했다. 여러분은 비슷한 상황을 몇 번이나 목격하거나 경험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댓글로 공유하고 이 메시지를 들어야 할 사람에게 보내주세요.